엥?
유성이네. 오케이. 예! 예! 수못 가며 빼로 못 맞춰 장난을 따보. 너에게도 차고 차놓자 갖다 줘. Real 힙합. Hey hey 수 나로 수 수 수 feeling like Naruto 수 수 수 feeling like Ronaldo 수 수 수 feeling like Naruto 수 수. Yeah. 최근에 기분 너무 안 좋아. 족박 같은 래퍼들에게 야유하면 수인 줄 알더라. 보고 있으면은 빡돌아. 김남일 행님 빠따 좀 갖고 와. 난 간다고 약속하고 노쇼 마치 2019 날두. 그 와중에 반짝하고 빛나는 사람 바로 노아 차두리. 근데 머리 짜파게티야. 국민적인 드리블링은 메시야. 어쩔 수 없이 이건 개시야. 노아 차랑 친구가 됐지 난. 사실 이 노래가 참 낫지. 메가믹스 만들라고 가스라이팅 발매되고 손절 각 잡지. 아차씨는 아차씨. 우, 이거 진짜 잘하는 거거든요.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아이고 수 수 너에게도 차고 차놓자 갖다 줘. 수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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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수 수 수 feeling like Naruto 수 수 수 수 수 수 수 수 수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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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저 릴재우의 real 힙합 폭풍 rapping 한번 선보이겠습니다. 예. 마이크로폰과 쌈박질 이놈의 목량 꽉 잡지. 기다려 좀만 한 칸씩 오르고파 차차위. 릴재우가 참 많지. 비트 위에선 싸가지. 근데 내 음악 들음 냅다 say 감사합니다 다람쥐. 릴재우 24년의 기대주 이대로 간 빛낼 수 있다. 인스타그램 해시태그 릴재우 2024 알바 출근 이골이나 나 정통파 이 정도 rhyme 쓰는 건 기본이야. Got a big picture in my brain. 내가 지치길 바랬다면 입닥해. 일당 100으로 진짜 랩 보여줬고 아직 너는 지망생. 여긴 필요하지 이맘때쯤 신선한 피사체. 오프닝 무대 릴담 제우 내년은 피날레. 슈퍼스타는 죽었다. 슈퍼스타는 죽었다. 슈퍼스타는 죽었다. 나는 살아있다. 슈퍼스타는 죽었다. 슈퍼스타는 죽었다. 슈퍼스타는 죽었다. 나는 살아있다. 슈퍼스타는 죽었다. 슈퍼스타는 죽었다. 슈퍼스타는 죽었다. 나는 살아있다. 슈퍼스타는 죽었다. 슈퍼스타는 죽었다. 슈퍼스타는 죽었다. 릴재우는 살아있다. 소리 질러봐. 감사.